뿅. 아, 블루 사파이어가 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용인 남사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는 고온실입니다. 고온실. 고온실 아시죠? 호접란은 저온실과 고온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중묘, 예? 중간 묘종, 어, 요만한 것들은 아직, 예, 얘네들은 더 어린 아가, 그죠? 병에서 꺼내 가지고 약 한, 아, 육 개월? 그죠? 육 개월 이상 길러서 한번 분갈이 하고, 여기서 자, 이렇게 개아주 사이로, 사이즈로 분갈이 해서 이제 거기서 일 년 이상 키워서, 아, 자, 여러분들 끈끈이 보세요. 끈끈이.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음, 좋은 실로 옮겨지는 거죠. 자, 이게 끈끈이 보세요. 여러분들 그 제가 농약은 필요해서 드리기도 하지만, 자, 여기가, 아, 우리 댕댕이 저거 이제 고온실에서 저온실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온실에서는 지금 삼십, 아까 팔 도 나오던데 여기는 오, 에어컨이 돌고 있죠. 에어컨이 돌고 있죠. 자, 에어컨이 여섯 대가 돌고 있습니다. 아, 만초농들. 얘네들은 레이, 그죠? 어, 이 집은 정말 깨끗하죠. 예, 그죠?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해야 호접란은, 어, 가능합니다. 예? 호접란은 깨끗하지 않. 이, 얘네들은 이제, 어, 새로 조언을 들여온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이제 물건을 빠지면 또 넣고, 어, 여기서 이제 조언을 주면은 꽃대가 몸집에서 나옵니다. 이 옆에서 나오는 거는, 음, 뿌리고, 몸을 뚫고 나오는 게 꽃대입니다. 약 사십오 일. 여름에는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어, 한 사십 일경에 나오기도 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품종에 간에도, 품종 간에도